이 탄핵 정국에 어른들을 깨운 것은 어른들 스스로가 아니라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생각했던 십 대와 이십 대 그 청년들이 각성하고 그들이 이 나라를 지켜야 하고 어른들이 지켜왔던 우리 아버지와 우리 할아버지 세대가 지켜왔던 이 나라를 이 위기로부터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정신, 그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리를 깨우쳐 우리로 하여금 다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한 것은 아니겠습니까? 그렇듯 우리 주님도 이 땅의 가장 연약한 곳에, 그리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베들레헴의 땅에, 그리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그 이유는 너희의 힘으로, 너희의 능력으로, 너희가 바라는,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들로 너희가 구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은혜, 내 선택함을 통해서 너희가